여기 채팅창 중에 인테르 팬이 계시다면 일단 편안한 마음 가지세요.
<laughs> 자, 전반 스타트.
예. 자, 아, 오늘 스톤스 좀 못했으면 좋겠다.
전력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자기 기량이 언제 빨리 그냥 정상적으로 나오느냐.
그치. 그게 이제 나와야 되는데 그 시간이 좀 걸리는 팀들이 있고.
금방 나오겠는데요?
이거 옵 같은데?
깜짝이야.
옵사이드 이거.
<laughs>
아니 왜 옵사이드인데? 야, 이거 되게 간단한 거 아니야? 어?
갑자기 훅 하고 들어오네. 에데르송이 약간
저렇게 차이가 별로 없어 보였는데?
10분 정도까지의 변수는 지금 에데르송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인테르가 잘 자리를 잡고 밀다 보니까 맨시티가 좀 깝깝해하네요. 아, 이건 오른쪽으로 내려서 이건 한번 밑으로
아, 이거는 차라리 렐라 줘야지. 렐라 줘야지.
엠미스터 광고무회원님
내려보지.
아,
슈퍼채팅 3,000원.
<clears throat> 방금 또 에데르송 삽질한 것 같은데?
연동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야, 이거 솔직히 렐라가 지금 잘못 쳐서 그렇지.
이런 경기 양상이면 후반전에 세계 명장면이 나올 수도 있을까요?
왼발.
아, 근데 이거, 아, 슛이 생각보다 아주 힘있게 맞지 못했던 것 같아.
와! <clears throat>
아, 근데 오늘 잘 맞긴 잘 막았다.
잘 막았다. 어?
뭐야, 더브라이너 못 뛰는 거야, 이거?
설마.
아니, 더브라이너는, 와, 이거 못 뛸 것 같은데?
오, 뭐야. 컨디션이든 근육이든 뭐가 안 좋아.
아, 교체네, 교체네.
에헤이. 본인 입장에서 너무 아쉽겠다, 이거는. 잠깐만, 이러면 포든이 측면으로 가고 베르나르도가 안쪽으로.
베실바가 이제 안쪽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죠?
찬우 형님 만약 인테르가 우승하면 인버지 노래 완창 가능하실까요?
인버지는 좀 안 맞아. 심자기는 심자기 형이 좀 어울려.
이렇게, 자기 형인데,
예.
인테르 우승하면 자기야라고 부를 사람도 없는데 자기야라고 부르는 거 어떤가요?
자기야, 그만해.
자, 이번 유럽 축구 시즌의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하는 챔피언스리그 결승 맨체스터 시티와 인테르의 전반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네. 네.
찬우 형이랑 지금 같이 보고 있고요.
네.
전반전 스코어는 0대0, 인테르가 제법 선전하는 전반전이었습니다.
네. 사실 경기 전에 예상은 대부분 다 맨시티의 우위를 점쳤고, 그거는 이 프리미어리그 후반부에 보여줬던 맨시티의 압도적인 그런 경기력과 결정력이 있었기 때문에 대다수의 사람들이 다 맨시티의 압도적인 우세를 점쳤었는데, 리그에서의 후반부의 압도적인 모습은 아니에요.
예. 그쵸.
맨시티가 갖고 있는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그 자신들이 갖고 있는 그 안정적인 점유율을 바탕으로 해서 좌우 전개를 굉장히 빠르고 정확한 시점에 잘 해준다는 부분들이 있는데, 근데 그 부분을 그러니까 누구 가리지 않고, 예를 들어서 뭐 네이선 아케가 그렇게 연결을 해줄 수도 있겠고, 로드리나 혹은 스톤스가 그렇게 해줄 수도 있겠고, 그러니까 미드필더건 아니면 수비수건 간에 가리지 않고 선수가 상황이 되고 그다음에 자기가 판단이 내렸으면 바로바로 넘겨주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오늘은 뭔가 판단이 느리고 뭔가 부정확하고,
예. <clears throat> 두 가지인 것 같아요. 긴장감도 있고, 형이 얘기했었던 대로 그래 안전하게, 그 다음에 신중하게 가자. 그러다 보니까 판단이 오히려 약간 좀 역으로 늦는.
그렇죠. 네.
근데 그 와중에 로드리가 이전 경기들, 이거 이번 시즌 로드리는 압도적인 최고의 삼선 자원이었는데 오늘은 약간 미스가 있고, 그리고 이 패스 줄기의 핵심적인 선수가 케빈 더브라이너였는데 결과적으로는 전반에 부상으로 빠졌습니다.
최고의 선수죠. 예. 최고의 미드필더였죠. 그렇죠. 아, 이게 되게 그러니까 변수라면 변수가 된 건데 결국에는 이제 귄도안이 지금까지 경기에서 이제 활약이 되게 높을 수 있었던 이유는 결국 케빈 더브라이너가 내가 슛 좀 덜 때려도 귄도안이 때리면 되니까 그런 부분도 있고 케빈 더브라이너 갖고 있는 장악력이나 이제 패싱 능력들이 다 뛰어나기 때문인데 그 부분이 지금 일단은 어쨌든 부상이라는 변수에서 빠졌고 근데 그 전에 그렇다고 해서 뭐 더브라이너가 뭐 엄청나게 좋은 활약이냐 그것도 아니긴 했었어요.
네.
그래서 일단은 포든이 그 자리에 들어가서 활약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포든이 갖고 있는 장점 물론 다재다능한 선수지만 개인적으로는 확실히 좀 측면에 나가 있을 때가 민첩하고 굉장히 잘 파고들고 그런 능력이 있는데 그럼 이제는 맨시티 입장에서 그게 중요할 것 같아요.
<coughs> 맞아요.
포든 같은 경우는 보니까 투입되고 나서 계속해서 박스 안으로 들어가는 움직임들을 계속 보여줬었거든요. 그러면 누군가는 거기서 공을 그쪽 안으로 투입해줄 수 있는 선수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후방에 있는 중앙에 있는 후방에 있는 선수건 아니면 측면에 있는 선수건 간에 그게 가능해야 되는데 지금 좌우의 상태로 봤을 때는 생각보다 잘 안 되고 있는 게 지금 맨시티의 입장입니다.
그릴리시도 좀 긴장을 하고, 그다음 베르나르도 실바도 측면을 완벽하게 뚫어내는 모습이 많이 나오진 않고 있으니까.
네.
자, 맨시티는 어쨌든 긴장도가 좀 있어 보인다.
그렇죠. 네네.
그 다음에 몇몇 핵심적인 선수들이 오늘은 이전 경기들에 비해서 약간 부진하다.
네.
자, 요런 상황에 인테르는 중원에 두툼한 숫자가 있고, 그 다음에 측면에 있는 자원들이 이 주심이 아직까지 카드가 안 나오고 있거든요.
네.
약간 중요한 순간에 거칠게 몰아붙이면서 맨시티 선수들을 되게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 걸로 이제 둠프리스가 굉장히 잘해주고 있죠.
둠프리스가 약간 강하게 미는데 거기에 그릴리시가 고전 중이에요.
네. 그릴리시랑 둠프리스 사실 체력 조건만 놓고 생각을 해보면 둠프리스가 훨씬 좋지.
운동 성능은 뭐 대단한 하드웨어이기 때문에 네.
<laughs> 그러니까 그걸로 지금 밀어붙이고 있는데 나름 그러니까 그래서인지는 몰라도 둠프리스가 이제 공격 나갔을 때는 조금 이제 아쉬운 부분이 있었고, 그다음에 왼쪽에 디마르코 선수는 본인의 역할, 공 잡았을 때 얼리 크로스 혹은 반대편 전환 같은 걸 시도하는 움직임들이 몇 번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괜찮아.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중앙에 제코가 됐건 라우타로가 됐건 공을 잡아주느냐 마느냐 이건데, 아 근데 이거는 또 후뱅 디아스가 너무 수비를 잘하네.
아, 뭐 압도적이죠. 저 선수는 긴장이나 뭐 실수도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가운데 라우타로 마르티네스가 몇 번 공을 잡고 기회가 좀 올 뻔도 했었는데, 그러니까 슛을 때릴 수 있는 기회가 올 뻔도 했는데 그때마다 후뱅 디아스가 다 끊어냈거든요.
네.
일단 맨시티도 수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측면 쪽은 아무래도 약간 불안함이 없지 않은 건 아니나 가운데에 있어서 오늘 보아하니 아칸지도 그렇고 그다음에 후뱅 디아스도 그렇고, 후뱅 디아스만 일단 중앙에서 잘 버텨주면 나머지 선수들 잘 붙어서 잘 해줄 것 같아요. 그래서 후반에는 인테르도 어쨌든 요거를 공략할 수 있는 상황이 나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어쨌든 후뱅 디아스를 무너뜨려야 됩니다.
<clears throat>
골을 넣으려면.
사실 오랫동안 이 챔피언스리그 결승은 노잼 경기들이 나옵니다. 왜냐면 이게 토너먼트 결승전은 선수들이 한 경기 잡으면, 단판 한 경기 잡으면 우승이기 때문에 과감한 시도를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네. 그렇지.
그 와중에 재밌는 경기들이 대단했던 거지, 이 선수들이 긴장도도 높고 그 다음에 체력적인 부분도 사실 이때 되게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경기가 생각보다 원하는 방향으로 안 흘러가는 경우는 꽤 더러 있는 경기다.
그렇지. 시즌 마지막이고.
근데 아마 후반은 이제 선수들도 어느 정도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반보다는 후반부가 조금 더 역동적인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네. 네. 뭐 어쨌건 간에 저는 인테르가 이 정도면은 꽤 잘해주고 있다.
인테르 잘 버틴 전반전입니다.
잘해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후반전도 좀 더 잘 버텨서, 예, 어쨌든 그 가슴 당당하게, 당당하게 집에 갔으면 좋겠네요.
요건 인테르 기준이고, 맨시티는 일단 어쨌든 변수가 생겼습니다.
<laughs> 네.
케빈 더브라이너라는 에이스가 부상으로 빠졌기 때문에 이 선수들은 어차피 축구 잘하는 거 다들 아는데 긴장을 좀 낮추고 편히 하면 기본적인 전력상 사실 맨시티가 앞선인 건 사실은 사실이기 때문에 후반전에 그 그림을 좀 그려봐야죠.
아, 그렇죠. 뭐 무조건이.
전반전 이렇고 후반전에 이어가죠.
네. 빨리 올라가야 돼.
지금 후뱅이 잠깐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디마르코가 오!
옆으로 반대.
저 위에 둠!
아, 귄도안 수비 잘했다.
야, 이건 박찬호가 기가 막히게 끊었다.
씨. 야, 씨.
뭐지?
뭐야, 제코.
루카쿠를 자연스럽게 바꿔주기 위한 어떤 흐름인가요? 야야야! 저거 저 이 새끼 저거! 와!
아, 카쿠 주지. 아칸지가 받았어.
둘이 서로 밀었어요.
근데 아칸지가 받았어야 되는 패스야, 이거는.
그래. 뒤에!
아유, 들어갔다. 씨. 로드리.
와! 야, 오늘 진짜 그렇게 안 풀렸던 로드리가 이걸 한 방을 하네. 야, 이거 크다. 야, 이건 쉽지 않다. 야, 로드리가 중요한 거 하네.
간 건데, 아, 너무 잘 때렸다, 씨.
야, 이 차기도 겁나 잘 찼다.
야, 절로 때리면 저거, 씨.
앞쪽에 두 명이나 있었는데 둘을 삐껴가면서 갔어.
와.
와.
어? 야, 아유, 카쿠야!
아니, 이거
카쿠야, 뭐하니? 정신 차려라, 이 새끼야! 아니, 결승전에 두 번이나 저걸 한다고?
루카쿠가 좀 운이 없는 거죠?
그래, 운이 없는 거지.
저걸 어떻게 저걸 발 이렇게 치워.
그래. 고젠스와 벨라노바.
그냥
와, 이거 진짜 이건 무리수인데, 이거 되게.
그 형 얘기랑 똑같은 것 같아. 어차피 씨발 뭐 1대0이나 2대0이나 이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이러면 디마리코가 아마 왼쪽 수비수로 들어갈 거고.
에. 와.
잘 돌았다.
포든 돌아서는 거 봐라.
오, 이거 먹혔다.
이거 끝냈다. 와!
와!
아, 이거는 포든이 그냥 kill the game 했어야 되는데.
아, 이거는 오나나가 방향을 잘 잡았.
아.
아이고. 와! 이게 안 들어가!
와! 에데르송, 와!
아, 씨.
저 이게!
카쿠야!
야, 에데르송 오늘 저기 뭐야, 자기 역할 두 배 했다, 두 배. 오히려 에데르송 쪽으로 좀 한 것 같은데, 헤더를.
그러니까 이거는 에데르송이 얼떨결에 막, 그러니까 공이 와서 막았어.
예.
안 되겠다. 그냥 첼시 돌아가야겠다.
<laughs> 이게 진짜 막타. 막코너, 막코너.
오, 씨!
야, 에데르송 중요한 거 잘 막는다, 오늘.
와, 에데르송.
와!
자, 맨시티 트레블. 자, 경기 종료됐습니다. 스코어 1대0 맨체스터 시티 챔피언스리그 역사상 첫 우승.
네네네. 네.
그리고 맨시티의 트레블. 그리고 과르디올라 감독은 역사상 최초로 2회 트레블을 만들어내는 위협을 달성을 했습니다.
네.
예.
뭐 일단 먼저 맨체스터 시티 축하합니다. 축하하고, 뭐 경기 전에 예상했던 것들이 대부분 다 맨시티의 이제 우승을 다 점쳤었고 실제로 결과도 그렇게 나왔는데 안에 내용상으로는 이제 인테르가 좀 잘한 부분도 있었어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인테르 팬인 제 입장에서는 아쉬움이 좀 느껴지는 경기긴 했는데 사실 뭐 졌다고 해서 막 져서 너무 안타까워 분해 뭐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그죠?
그런 느낌은 아니고 이 정도의 경기 내용이면 졌잘싸.
잘했다. 특히나 후반에는 한 두 번 정도가 세 개 정도가 생각이 나는데, 하나는 아칸지랑 에데르송이랑 서로 사인이 좀 맞지 않으면서 아칸지 미스도 좀 있었죠.
네. 네네. 그렇죠.
공이 애매한 곳으로 흘러갔는데, 예,
아칸지가 그건 잡아줬어야 되는 공으로 보였는데 어쨌든 그러면서 라우타로한테 공이 갔고 그게 이제 먼저 골이 됐다면 아마 경기 내용이 완전 달라졌을 거, 결과가 달라졌을 수도 있었던 그 정도로 빅찬스였는데, 예, 본인이 슛을 선택을 했죠.
갔어요. 완전히 바뀌었을 건데 그걸 그때 라우타로의 선택이 좋지 않았고, 네,
할 수 있어요. 저희 자신감도 있고 요즘에 골도 잘 넣고 하니까 각이 없었지만 시도를 했었는데 그거를 에데르송 골키퍼 어쨌든 잘 막아냈었고.
맞아. 막았고, 두 번째로 기억이 나는 건 디마르코가 연속해서 헤더를 했을 때였는데 한 번은 골대 맞았고 한 번 루카쿠 뒷발 맞으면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어요.
네. 그렇죠.
루카쿠는 어떻게 피하나?
그건 그냥 운이 안 좋은 거야. 운이 안 좋은 거죠.
근데 하필 루카쿠에게 그런 장면들이 이어지니까 그게 좀 우스꽝스러워서 그런 거지.
네. 그렇죠. 벌써 결승에서 두 번이나, 예, 두 번이나 그런 장면이 나와서 그러니까 우스꽝스럽게 됐고, 예.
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고젠스가 헤더로 준 거. 그걸 루카쿠가 헤더를 했는데, 예, 그거를 너무 정면 쪽으로, 아, 정면이라기보다 에데르송 쪽으로,
그건 다 만들어준 거였는데, 그러니까 에데르송이 오는 그쪽에 정말 정확하게 갖다 줬죠. 그래서 에데르송은 의도하지 않았지만 막아냈죠.
예, 제대로 하고, 마지막 순간에도 에데르송은 사실 초반에 불안감이 있었지만 중요한 순간에 한 2, 3회 세이브를 제대로 했습니다.
예. 정말 큰 선방을 다 해내면서 오늘 경기 XG 값이 궁금한데 전 개인적으로 인테르가 더 높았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면 슛 시도도 더 많았었고 결국 결정적인 슛 찬스가 인테르가 더 많았거든요.
네.
생각해보면. 그래서 아마 XG가 인테르가 좀 더 높지 않을까 싶긴 한데 어쨌든 그런 걸 감안했으면 인테르도 한 골 정도는 넣었어야 했는데 이 경기만 놓고 보면 이 경기 전에 전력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이 경기만 딱 놓고 보면 한 골 정도는 넣었어야 되는데 결국은 그러지 못했다. 그리고 이제 실점을 하게 된 상황들을 돌이켜보면 로드리가 정말 굉장히 멋진 원더골을 넣었는데
와, 로드리 그 득점 상황은 사실 로드리가 이 경기에서 그렇게 좋지가 않았어요.
그렇죠.
예, 근데 중요한 순간에 앞에 수비할 수 있는 선수가 두 명 있었는데 그걸 살짝 뺏겨가는 슈팅으로 기가 막히게.
슛을 너무 잘 때렸고 베르나르도 실바가 원래 안쪽으로 그냥 박스 쪽으로 주려는 패스가 수비 못 맞고 뒤로 흐른 건데 그게 정확하게 로드리 쪽으로 갔는데 보면은 맞고 흘러갈 때 로드리가 그걸 보자마자 바로 뛰쳐 들어가는 상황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로드리가 후방에 머물고 있다가 아, 이거는 내가 잡아서 때려야 된다는 그 타임 판단이 너무 좋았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번 시즌에 맨시티가 보여준 퍼포먼스를 생각하면 당연히 이렇게 우승할 만한 그런 팀이었고,
네. 그리고 컵 결승은 사실 언제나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변수를 생각을 하면 맨시티가 한 3월서부터 보여줬던, 한 2, 3월 정도부터 마지막까지 보여줬던 제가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네. 그렇죠. 굉장히 좋았죠. 네. 네.
지금 지구상에서 축구를 제일 잘하는 팀은 맨시티다. 그 정도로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줬고 컵 대회 때 중요하게 딱딱 FA컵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하면서 드디어 만수르 인수 이후에 오매불망 바래왔던 그 챔피언스리그를 드디어 따내네요.
네. 예.
드디어.
우승하게 됐네요. 맨시티가 참 여러 번 진짜 이 챔피언스리그에 도전을 했고, 과르디올라라는 정말 이 시대 최고의 명장을 데려와서 정말로 많은 도전을 했었고 거의 다 근접한 적도 있었고, 그런데 번번이 다 안 되다가 이번에 드디어 우승을 하게 됐네요.
네. 네. <coughs> 결승까지도 갔었고.
네, 이것도 진짜 근데 이 경기 결승전 경기만 하나만 놓고 보면 되게 어려웠어요.
쉽지 않았어요.
되게 어려웠어요. 제가 인테르 팬이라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진짜로 그 몇 번의 실수들이 나왔고 거기서 만약 실점을 해버렸다 그러면 이거 진짜 어려웠을 것 같은데.
쉽지 않아. 골 때리게 됐을 거야. 엑시가 형 얘기대로 맨시티 한 0.9, 그 다음에 인테르 한 1.8.
그죠?
그러니까 인테르는 그런 기회들을 놓친 게 너무 컸다.
그쵸. 그러니까 이게 딱 이게 그거거든요. 인테르가 맨날 지고 막 요럴 때가 이렇게 공격수도 골 못 넣어가지고 그게 딱 이 경기예요.
한참 안 좋았죠.
그게 딱 요 경기 상황들이 그렇게 나왔었어요.
맞아.
이제 상대가 맨시티가 아닐 뿐이지 그 팀들은 훨씬 더 맨시티보다는 전력이 약한 팀들이긴 했는데 뭐 어쨌든 그런 모습이었었고.
케빈 더브라이너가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장면에서 나오는데 오늘은 전반에 좀 일찌감치 부상으로 빠졌지만 이 팀이 여기까지 오는데 케빈 더브라이너가 가져온 본인의 위치가 있기 때문에 뭐 오히려 좀 편안한 마음으로 우승하는 걸 같이 즐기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맨시티라는 팀이 예, 잉글랜드 최고의 팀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마침내 유럽 정상에 올라서게 됐는데 유럽 정상에 오르게 된 데는 저 케빈 더브라이너 선수가 계속해서 미드필드 지역에서 중심을 잡고 있어줬기 때문에 그래서 그 앞에 다른 선수들이 붙어가지고 조립이 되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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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해진 거니까 그런 걸 생각하면은 뭐 케빈 더브라이너 선수 오늘 결승전 하나만 놓고 보면 지난 결승도 그렇고 이번 결승도 그렇고 다 아쉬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우승을 하게 돼서 케빈 더브라이너에게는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네. 여기까지 오는데. <coughs> 네, 그럼요. 네. 이게 10번째 트래블이면 야, 이게 또 어쨌든 뭐 상징적이네요. 10번째라는 거에 사람들이 또 의미를 부여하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근데
팀으로는 그럼 10팀은 아니겠네. 예, 바르셀로나 두 번 했으니까.
10팀 아니죠. 파리 2번, 바이언도 2회, 뭐 인테르 있고 아약스 있고 맨유 있고 이런 팀들이 있으니까.
예. 그렇죠. 어쨌든 10번째 트래블이라는 거는 좀 의미는 있을 것 같네요.
네.
의미는 있고. 인테르 입장에서는 후반전에 좀 밀어붙이는 타이밍에서 어쩌면 조금은 무리했다라는 생각도 좀 드는 게, 그 다음에 경기를 보면 되게 지쳐가지고 선수들을 좀 빨리빨리 뺐어야 되는 상황들이 좀 있었는데, 그래서 제 생각에는 별로 쓰일 것 같지 않았던 뭐 담브루시오, 벨라노바 이런 선수들까지 다 기용을 했으니까 그런 걸 생각해 보면은 확실히 좀 뭔가 시모네 인자기 감독이 경기 전략 자체는 굉장히 잘 짜고 나왔었고 이 한 경기를 이길 수 있을 만한 토대는 다 마련해줬는데 뭐 범인 찾기를 하고 싶진 않습니다.
네. 아, 그래, 이 와중에. 근데 아쉬운 건 사실인데, 그리고 범인을 안 찾아도 그 친구는 뭐 항상 그 선상에 있는 친구라.
예, 그래. 예. 범인은 이제 예. 그렇죠.
예.
예.
자, 어쨌든 다시 한번 맨체스터 시티는 본인들이 정말 그렇게 갈망했던 챔피언스리그 타이틀, 그 다음에 그냥 타이틀이 아니라 트레블, 거기에 펩도 사상 최초 감독으로는 2회 트레블을 하는 위업을 달성하면서 첼시가 디마테오로 챔스 우승을 하면서 구단주가 이 구단을 인수한 다음에 여러 가지로 따라오던 그 역사적인 순간을 한번 올라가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런 팀들이.
그렇죠.
그거를 첼시도 그때 이제 올라가면서 한 단계 도약을 한 거라면 맨시티도 이제 그거를 한 단계 도약을 하는 그 순간이 된 상황이고, 인테르는 뭐 사실 굉장히 생각보다 선방했기 때문에 예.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예. 시즌을 전체로 놓고 보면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 결승까지 온 것만으로도 사실 충분히 잘했고 당연히 박수 받을 만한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인테르 팬들은 당장의 이 결과가 굉장히 슬프고 아쉽겠지만 그래도 우리는 우리가 목표한 것들은 다 이뤘습니다. 다 이뤘기 때문에 잘했어요.
네, 이거 잘한 거지.
잘했고, 예, 다음 시즌에 좀 더 좋은 그 소유주와 함께, 예, 좋은 소유주와 함께 새로운 더 좋은 팀으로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렇습니다. 한 시즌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여러분들 진짜 유럽 축구 새벽에 축구 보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았고, 특히 저는 이제 이스타TV랑 이제 그 세리에 나폴리 경기를 이제 많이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조금 더 이제 이번에 입중계 하는 거는 여러 가지 좀 감회가 새로운 것 같네요.
네. 나폴리를 쭉 다 하셨으니까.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즌에 또 봅시다, 여러분들.
네.
축구는 계속 되니까.
그죠?
예.